나에게는 초등학생인 아내가 있다. 그렇게 말하면 남들이 오해할지도 모르지만 사실이 그렇다. 다만 정확하게 말하면 한 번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 현재 초등학생이 된 아내다. 오늘의 주인공 니이지마 씨는 아내가 죽은 뒤로 딸과 함께 우울하게만 지내왔습니다. 오늘도 회사에서 돌아와서는 딸과 함께 삭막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조용한 집에 초인종이 울립니다. 문 앞엔 웬 초등학생 여자애가 있었는데요. 그 꼬마는 자신이 니이지마 타카에, 당신의 아내, 마이의 엄마라고 주장했어요. 그 증거로 타카에만 알만한 이야기들도 하죠. 본인도 원인은 모르겠지만 자신이 죽은 후 딱 10년 뒤 다른 아이로 태어나서 최근에 전생의 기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니이지마 씨는 말투와 분위기로 알 수 있다며 이 초등학생이 타카이가 분명하다고 확신하죠. 그러자 타카이는 믿어주는구나 하며 방긋 웃고는 바로 옛날처럼 잔소리를 늘어놓습니다. 저녁밥이 왜 이따구냐? 마이는 무슨 일 하냐? 밖에 나가서 남자 좀 만나라. 세금은 잘 내냐? 그렇게 타카이는 잔뜩 잔소리만 하다가 시간이 늦었으니 원래 부모님에게 돌아가기로 하는데요. 이런 모습이긴 하지만 실은 절대 볼 수 없었을 당신과 마이의 성장을 계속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기뻤어. 그럼 또 올게. 그렇게 타카이가 떠나고 니이지마 씨와 마이는 오랜만에 웃음을 터뜨립니다. 다음날 타카이는 아침 일찍 니이지마 씨의 도시락을 싸들고 찾아왔는데요. 니이지마 씨는 과거 타카이가 항상 도시락을 싸줬던 것과 타카이가 죽은 후 이제 두 번 다시 당신이 도시락 싸줄 일은 없겠구나 라고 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회사 근처 벤치에 앉아 울면서 도시락을 먹습니다. 이후에 퇴근하고 돌아오는 길 도시락통을 가지러 온 타카이를 본 니이지마 씨는 그냥 냅다 타카이를 끌어안습니다. 타카이는 남들 눈엔 범죄라며 그만두라고 하지만 니이지마 씨는 당신이 내 전부였다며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진심을 전하죠. 타카이는 됐다며 지금의 삶이나 잘 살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이 죽은 뒤 니이지마가 그 슬픔으로 딸까지 방치했던 걸 꾸짖죠. 그러니 자신이 없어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자세와 미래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이 만화는 정말 제목만 보고 뭐 이딴 만화가 다 있냐 싶었지만 댓글과 함께 1화를 보자마자 생각을 고쳐먹고 정주행한 뒤 후유증 시계 남은 작품이에요. 이후의 스토리는 타카이가 틈날 때마다 몰래 찾아와 니이지마 가족은 자주 같이 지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가족들이 활기를 되찾고 앞으로 나아가게 되죠. 여기까지만 들어도 생각할 거리가 되게 많아요. 초등학생이 된 아내를 사랑하는 건 소아성애인가 같은 것부터 시작해서 주변 사람들에겐 타카이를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타카이의 현재 가족과 학교 생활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타카이의 전생의 기억이 돌아오기 전 원래의 인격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타카이가 성인이 되고 나면 다시 결혼할 것인가, 아내의 죽음을 극복할 수는 있는 것인가 등등 정말 생각할 거리가 많죠. 이 만화는 이러한 것들을 전부 진지하게 다룹니다. 그래서 꽤 길어요. 보고 울었다는 사람도 많죠.
등장인물들의 감정을 하나하나 다 다루거든요. 죽은 아내 타카에와 아내를 잃었던 니이지마 씨, 그 둘의 딸 마이, 타카에의 현재 부모님 등등 한 명 한 명이 가볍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읽다 보면 적어도 한 명한테는 가슴이 찡할 거예요. 호불호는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대로 보지도 않고 로리콘 만화라고 단정짓지만 않는다면요. 결말도 완벽해요. 구독하고 보러 가신 뒤에 끝까지 보고도 실망한다면 그때 구독 취소해보세요. 무조건 마음에 들 겁니다. 일단 먼저 가볍게 이후의 스토리 스포를 쭉 하자면 타카에가 계속 찾아와 종종 같이 지내며 가족들이 모두 점점 나아가는 스토리예요. 그러는 와중에 딸 마이의 남자친구도 생기고 니이지마 씨를 좋아하는 직장 후배도 생기고 타카에를 좋아하는 초등학생 남자애도 생기고 그러다가 타카에의 현재 엄마가 어떤 사람인지 등장하죠. 타카에의 현재 가정환경은 부모님이 이혼해서 엄마 혼자인 한부모 가정이었어요. 그런데 엄마가 워낙 정신적으로 궁지에 몰려있어서 타카에를 제대로 키우지를 못했죠. 딸을 방치하면서 정작 타카에가 같은 반 친구 축구 시합을 구경하고 왔더니 어디 갔다 왔냐며 엄청나게 화를 내기도 해요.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랑 있는 걸 보고 화가 난 엄마에게 타카에가 오므라이스를 해주자 가짜는 위로 따윈 됐다며 호만 냅니다. 그러다가 결국 중반쯤에 타카에가 니이지마 가족이랑 있는 걸 들키게 되죠. 어쩔 수 없이 타카에의 엄마에겐 설명을 합니다. 내 아내가 환생해서 전생의 기억을 되찾았다. 당신의 초등학생 딸은 내 아내다. 그리고 동시에 당신은 딸을 소중하게 대해주지도 않는다. 차라리 우리에게 딸을 맡겨라. 라고 선언까지 해요. 이에 타카에의 현재 엄마는 내가 정말 엄마로서 자격이 있는 건가 과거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타카에도 자신이 차지한 몸의 원래 주인이었던 마리카의 입장에서도 생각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마리카의 엄마도 딸을 사랑했고 딸과 살고 싶어하기 때문에 딸을 데려가진 않지만 조금이라도 육아를 소홀히 하거나 애정 없이 대할 경우 타카에를 데려가겠다고 하죠. 타카에와 마리카를 둘 다 존중해주기로 한 겁니다. 여기서 조금 스킵하자면 엄마는 결국 바뀝니다. 취직도 하고 육아도 열심히 하죠. 결론만 보자면 그냥 세탁기를 돌린 것 같지만 이 만화가 그렇게 가볍게 흘러가진 않으니 꼭 만화를 직접 봐보길 바랍니다. 일단 타카이가 왜 환생해서 10살이 돼서야 전생의 기억이 돌아왔냐? 그건 타카이가 자신의 가족이 본인이 죽어도 잘 지냈으면 하는 마음과 마리카가 어려운 가정환경에 삶을 포기한 것이 겹쳐 타카이는 환생이 아닌 마리카의 몸에 빙의를 했던 겁니다. 하지만 마리카의 엄마는 타카이의 빙의 사건으로 인해 말하자면 정상인이 됐죠. 마리카는 이제 돌아와도 되는 겁니다. 따라서 타카이는 마리카에게 몸을 되돌려주려고 하며 니이지마 씨도 마찬가지로 아내의 죽음을 극복하고 타카이가 떠나게 해주는데요. 문제는 니이지마 씨와 딸 마이가 모두 정말로 극복을 한 걸 확인해야 타카이의 마음이 안심해 마리카에게 몸을 되돌려줄 수 있었죠. 그래서 니이지마 씨는 자신을 좋아해준 직장 후배 모리야와 재혼을 하기로 합니다.
타카에는 니이지마 씨의 재혼 결심에 안심하며 니이지마 씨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게 된 게 아닌 정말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구나 생각하고 부부로서 다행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타카에는 성불되죠. 그런데 이게 웬걸, 니이지마 씨가 아내를 두고 웬 직장 후배랑 재혼을 한다고? 하며 다들 결말이 마음에 안 들었잖아요. 사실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재혼하는 척해서 아내를 안심시켜 성불해주려던 것이었죠. 결말은 그렇게 모두가 제자리로 돌아가 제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아내가 떠난 니이지마 씨도, 엄마가 떠난 마이도, 몸을 되찾은 마리카도, 마리카의 엄마도, 그 외에 영상에선 소개하지 않은 다른 모든 인물들이 전부 미래를 향해 나아갔죠. 이 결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 같습니다. 한번 죽은 사람은 절대로 다시 살아나지 않아. 이 만화는 자칫 그런 만화로 보일 수 있거든요. 죽은 사람이 되돌아왔으면 하고 있는 독자들에게 만화로라도 그 감정을 대리만족시켜주는 만화. 초반엔 거의 그래 보였죠. 하지만 결말에서 던지는 메시지는 반대예요. 되돌아올 수 없다. 하지만 앞을 바라보고 살고자 하는 강한 힘이 사람에겐 있어. 그러니 1화에서 타카이가 했던 말대로 내가 없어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미래를 보여줘. 이 만화는 죽은 사람을 그리워하는 만화가 아니었던 겁니다. 죽은 사람을 그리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앞을 바라보라는 얘기를 하는 만화였죠. 이런 식의 죽은 사람을 떠나보내는 스토리는 고랭순대편에서도 그렇고 많이 봐왔지만 이 만화의 장점은 죽은 사람을 못 떠나보내는 사람들을 제대로 낚은 후 그만 떠나보내고 앞을 보라고 가장 직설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더해 타카이가 마리카의 몸에 빙의해 있다는 것은 곧 마리카에게 피해를 끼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실제로도 이런 경우가 많죠. 떠난 사람을 떠나보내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까지 매달려 있는 사람, 애정결핍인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집착하는 것도 비슷한 경우죠. 첫사랑을 잊지 못해 과거의 추억에 매달려 있는 것도 비슷한 경우입니다. 사실은 전부 제 이야기예요. 저는 이 리뷰가 누군가를 떠나보내지 못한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끼쳤으면 하고 만들고 있지만 사실은 저를 위해 만들고 있기도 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주시고 이 영상도 죽은 사람을 떠나보는 스토리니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